우와. 저는 고기를 먹어서 기분이 좋으니까 춤을 춰, 춤을 춰, 춤을 춰.
스케줄에 지친 아이돌들이여, 이곳에 와서 힐링하고 가라. 인생은 고기서 고기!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에이피엑스 팀 안녕하세요, 에이티즈입니다.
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힐링.
한우인가요?
약.
와. 우와.
고기를 굽는 맛이 나게끔 드시는 분들이다.
아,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.
그리고 우리는 고기서 고기의 특징이 뭐냐면 뜨거울 때 먹게 하는 거.
아, 진짜.
식어 빠진 차가운 거 먹으면 그건 의미가 없거든.
저는 이런 방송이면 1일 예능으로 해서 맨날.
아, 진짜로. 저는 오늘 먹질 않아. 여러분들 위해서.
진짜요?
진짜로. 아우, 연기 많이 난다. 이런 연기도 다 지금 연기 내가 마시고 있잖아요.
아, 감사해요. 저는 고기를 먹어서 기분이 좋으니까 춤을 춰, 춤을 춰. I got a ponytail, I got a ponytail. I'm in love.
아우. 나 오늘 너무 많이 웃는다.
왼쪽부터.
너무 많이 웃어. 큰일 났다.
<laughs>
고기서 고기.
구독, 좋아요.